아, 이번 영상은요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
에?
왜요?
에이.
큰 사고인가 봐.
사망사고인가?
지금 진행 중인 사건이에요.
아.
그 진행 중인 사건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중립적인 입장에서 우리들의 의견을 얘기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우 조심스러운 거는 사망사고입니다. 사망사고입니다. 블박차 우회전할 거예요. 가겠습니다.
비 오고
지난 7월 23일.
빠르지도 않아.
자, 우회전이 대기하고 있죠?
네.
앞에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니까 이제 가요. 옳지. 사람,
뭐야?
와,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사람이 누워 있었어요.
못 봤어.
앞에 차 가는데?
뭐야? 뭐야?
보셨나요?
와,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못 봤어.
이제 안 거야. 이제 사람인 줄 알 거야.
어두워서 안 보였나?
예, 다시 한번. 여기서 뭐가 덜컥했는데 몰랐는데 옆에서 사람 있다, 사람, 사람, 사람. 보였을까요?
아니 근데 이게 색깔이 약간 하얀색, 검은색 옷 입어서 횡단보도 같았어요. 비 와서.
자, 지금 여기서 가다가 어디를 보겠어요?
앞에.
앞차랑 간격을 보죠.
앞차. 근데 왜 안 알려줬지? 안 보였나 앞에 차도?
그리고 앞차가 가니까 나도
그냥 따라간 것 같은데.
아니 가도 모르겠어.
가는데 횡단보도 여기 흰색 그 페인트하고 사람이 더 있는데 멀리서 보면 이거 비슷해 보이잖아요.
네.
그죠?
네, 비슷해요.
야, 이건 진짜
나도
이거는
애매하다.
몰랐어요.
애매하다.
애매하다, 이거 진짜.
그리고 한가운데가 아니라 약간 끝에 쪽에 있어가지고.
애매하다. 그러니까 애매하다, 그죠?
아.
심지어 이쪽에서 저쪽이니까.
그치, 그치, 그치.
지금 횡단보도에 보행자 신호가 녹색이라 하더라도 보행자가 없고 건너는 사람이 없으면 갈 수 있는 거죠?
갈 수 있죠. 예.
네네네.
예. 보행자 없었어요. 지금 보행자 신호가 녹색인지 빨간불로 바뀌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럼 블박차 운전자는 우회전하기 전에 대기했다가 앞차가 갈 때 횡단하는 사람이 없어 앞차를 따라 가는 거예요.
왜 누워 있었지?
근데 누워있던 사람 보였을까요?
그거 왜 저기 쓰러져 있지, 근데? 술
그만큼 이유가 있겠지만.
그 이유는 술에 취해서 누워있는 건지 뭐 다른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가방 메고 있었는데.
그런데 사망했어요.
아, 누워 계셨던 분이요?
사고 난 지 이제 한 달 정도 됐습니다. 지난 7월 23일이니까.
아, 어떡해요.
지금 진행 중에 있어요. 근데 이분이 주변에 이제 법률사무소 가서 저 어떻게 돼요? 그랬더니 오, 이거 보이네.
아, 아이고야.
그러니까.
블랙박스 보이기 때문에 아, 이거는 형사합의해야 돼. 형사합의하고 잘못했다고 빌어야 돼. 그렇게 얘기한다는데 이번 사고 저희들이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또. 그지?
보시죠.
운전자가 볼 수 있는 구역을 표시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지 상태에서 이 사이는 안 보이는 거예요. 운전자가 볼 수 없는 구역이에요. 지금 보면은 직선 앞으로 5m가 안 보이는 거고, 그다음에 저쪽 사각으로 한 7.5m가 안 보여요. 그럼 오른쪽 코너가 훨씬 더 길죠. 긴 이유가 운전석에서 오른쪽 코너가 가장 길어요.
그러네.
그래서 이 자체가 사각지대라는 거예요.
저기 가운데 렌즈 있죠?
오.
어, 궁금하다. 보였을까?
이때 이날 비도 오지 않았어?
맞아요. 어두웠어.
그치. 조금 더 불리한 상황, 날씨.
어.
밟고 갔어?
저분 전문가신데도.
아, 저쪽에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봐야 되니까.
보였니?
살짝 보여, 살짝.
어디?
여기서 살짝 보여요. 예.
근데 저 사람일 거라 인지를 못하지.
아.
그러니까 이제 보조석에 있던 사람은
근데 보조석 있던 사람 계속 앞을 보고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은 잘못이 없는 거지.
예.
운전자가 아니니까.
예.
일반적으로는 우회전할 때 왼쪽을 보잖아요. 왼쪽에 차가 오나 안 오나를 보면서 하거든요.
그치, 오른쪽 보면서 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그치. 왼쪽 보지.
왼쪽 보고 오른쪽 보는 순간에 이미 그 영역을 벗어나게 돼버리는 거죠.
보니까 안 보이는구나.
지금 이렇게 보면 저기에 구조물이 있잖아요. 그 변압기 같은 시설물이 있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노면 상황에 진입할 때는 아예 안 보이죠.
더 안 보였겠구나. 어.
그러네.
사람이 저기 누워있으면 전혀 안 보여요. 서 있는 사람은 보이고.